안녕하세요. 이런 상황에서는 누가 봐도 파란색이 제일 중요해 보이죠? 녹색 연계까지 생각하면은 저는 파치를 먼저 가져갈게요. 상대가 파란색 두 개를, 아, 이렇게 나오면 파란색 두 개를 먼저 가져가고요. 파육은 굳이 막 급하게 가져올 필요는 없어요. 아니, 굳이 저럴 필요는 없고요. 이러면은 일 세대, 어차피 이제 파란색 보석 한 개는 상대가 가져갈 거니까 일 세대로 파란색을 한번 노려주고요. 안 나왔네요, 일단. 그래도 괜찮습니다. 녹색 정도면은. 음, 자, 흰파노. <clears throat> 상대 저렇게 파이, 파오 파육 가져가면 테크도 파란색으로 쏠리고 저걸 둘 다 내린다고 해서 막 그렇게 위협적인 게 아니에요. 흰녹. 어차피 상대 지금 견제를 못하죠. 흰녹, 검정색 하나 이렇게 챙겨주겠습니다. 상대 다음 턴에 보석 먹을 때 잠깐 저 녹색 카드 테크 올려주면서 파란색을 뱉었다가 다시 가져올 거고요. 네. 네, 잠깐 파란색을 뱉어주고 저걸 가져가진 않을 것 같은데 가져간다고 해서 큰일 나는 건 아닙니다. 가져가네요. 자, 아마 파란색 오가 내려오겠죠, 그러면? 그때 저도 파, 파란색 하나 다시 가져올 거고. 오, 와우, 파란색 저런 게 나왔었네요. 저도 턴을 벌 게 있기 때문에 상대가 파란색 노출을 안 시켰네요, 결국엔. 어차피 일 세대 파란색을 못 먹으면은 그 보석 네 개와 킵코인 세 개를 챙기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. 자, 흰녹발.
음, 자, 파란색 오를 먼저 내렸고 저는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. 파츠를 포기할 수도 있어요. 이 정도면 이, 삼 세대에 뭐 파란색이 몰리긴 했지만 지금 이게 좀 신경 쓰이죠? 음, 일단 지금 상대 보석이 여덟 개. 네, 이걸 견제해 주겠습니다. 이러면 상대 진짜 내릴 게 없죠. 뭐 내려봤자 검은색 내려주는 정도인데 전 여기서 일 세대 킵을 한번 더 할 수도 있어요. 고민 중인 것 같아요 지금. 녹취를 가지고 오네요. 음, 녹취는 조금 의외인데. 네, 저도 녹색을 하나, 아닙니다. 이거 뒤에 더미 킵을 한번 해줄게요. 음, 그닥 별로 안 좋은 게 나왔고, 음, 파란색을 내려주네요. 음, 지금 검은색을 하나 더 먹고 저 녹색을 올리고 싶어 할 것 같은데, 음, 파란색, 빨간색, 검은색 내려주고, 빨간색이 지금 딱히 쓸데가 없어서 빨간색을 잠깐 내려줄게요. 어, 상대가 저 녹색을 킵하면은 뒷카드를 한번 볼 수 있는 거고, 킵을 안 하면 제가 녹색을 챙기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석을 먹으면은 이 녹색을 한번 먹어주고요. 결국 저도 파란색을 테크를 아예 못 올리고 있어서 최선의 효율을 찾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지금 파란색을 내려주는 타이밍이 상대 보석이 좀 꽉 차 있죠.
파란색을 한번 더 먹는다. 뭐 그러면 일단 이거를 내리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데, 음, 네, 저는 그럼 검은색 먼저 내려줄게요. <clears throat> 이런 것, 네, 저걸 내리죠. 자, 어떻게든 녹취를 내려보겠, 녹취를 내리겠다는 건데, 음, 지금 파 육이랑, 아, 저걸 챙기네요. 음, 빨검, 음, 파, 빨, 네, 흰색을 가져올게요. 지금 녹취를 내릴 수 있죠, 상대가. 귀족은 아마 둘 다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음, 지금 상대 또 보석이 풀이니까 이때 파란색 손실 없이 점수를 또 킵코인도 안 쓰고 올려놓고, 그 다음에 예, 이렇게 내려오면 저는 육삼삼을 한번 가져올게요. 지금 깔린 게 이제 빨검이 워낙 많아서 결국 이게 일 세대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거죠. 음, 자, 흰색이 풀렸고 저는 이걸 내려주겠습니다. 아마 저 이 세대의 빨간색 카드 정도는 상대가 올려줄 수 있는데, 네, 그렇죠. 음, 그러면 저도 저 검빨 놓고 한번 가져오겠습니다.
저 검육이 아마 상태도 탐날 거예요. 근데 지금 두 개가 차 있는 상황에서 저 검육을 당장 내리긴 어렵죠. 지금 빨간색 테크 올리고 그 다음 검육을 가지고 오면 될 것 같아요. 킵으로. 가 아니라 지금 제가 사 점 두 번 치면 끝나죠. 빨간색 테크 올리고 육삼삼 가져와야죠. 이러면 여기서 검육을 가져오면 예, 확실히 좀 하수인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빨간색 테크 올리고 육삼삼 가지고 온 다음에 그때 이제 아껴뒀던 파란색을 그때 풀면서 빨간색 테크를 올려주고 예, 남은 카드들로 이제 정리가 들어가면 되죠. 그쵸. 육을 가져가는데 전 내려도 큰 의미가 없어요. 검은색 두 번 먹고 킵코인 하나 더 챙길 공간도 없고 사 점을 두 번 치면 끝나기 때문에 다음 턴은 육삼삼을 가지고 올 거고요. 결국 파란색 오를 킵코인 세 개 써서 내렸고 파란색 육은 내리지도 못했죠. 초반에 킵이 굉장히 실패한 거예요. 네, 이거를 가지고 옵니다. 자, 이제 파란색 필요가 없으니까 내려주고요. 음, 상대 파란색을 올렸고, 네, 파란색 그냥 버려줍니다. 이거는. 뭐 상대 파란색 육을 이제는 내릴 수는 있는데, 네, 이래버리면 뭐 파란색 두 개를 못 가져가. 뭐 그럴 필요 있을까요? 이거 그냥, 그냥 막 내려버려도요. 다음 턴에 그냥 검빠링 가져오면 끝나죠. 상대가 이길 수 있는 케이스가 아예 없습니다. 지금은. 파랑 육, 검 육을 가지고 있는데 파랑 두 개를 챙겨도, 네, 뭐 제가 이렇게 챙겨주면 육 두 개에 집착하니까 아예 뭐 연결이 되지가 않죠. 자, 파란색 하나 더 올렸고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칠을 내리진 못했지만 근데 파랑 보석의 우위를 가져가면서 게임을 유리하게 끌어갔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